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열심히 할 거라 생각합니다. 열심히 해가지고 꼭 입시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또 수능 영어에서 킬러라고 볼 수 있는 밑줄 문제 하나 또 풀어보겠습니다. 또 물어볼까? 밑줄 문제 어떻게 풉니까? 응? 그렇지, 좋습니다. 빨리 읽으면서 요지를 파악합니다. 요지를 파악하고 나면 이 밑줄에 들어갈 게 보여야 돼. 영어로 안 보이면 한국말로라도 보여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선지를 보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 연습할 때는 이렇게 해보라고. 시간이 걸려도. 나중에 모의고사 보러 가면 그때는 시험 보는 요령대로 풀고 연습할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실력의 발전이 있을 겁니다. 해보겠습니다. Golden Allport. 이 Allport 교수님은 미국의 사회심리학자세요. 이 교수님이 argue that that 이하를 주장했다. 이건 논쟁하다가 아니라 여기서 주장하다입니다. 주장했다. History records many individuals. 역사는 많은 individuals, 사람들을 기록한다. 어떤 사람들이냐면 who were not content with an existence. 되게 숙어 하나 나왔네 또. 쓰세요. Be content with. 뭐니 이거? 뭐뭐에 만족하다. An existence. 존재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들. 어떤 존재냐면 that offered them little variety. Little variety. 거의 없는 variety. 다양성. 거의 없는 다양성을 offered them. 그들에게 주는. 또 뭘 주냐면 a lack of psychic tension. Psychic tension 하면 정서적 긴장감입니다. 내적 갈등에서 오는 정서적 긴장감이에요. 그래서 정서적 긴장감에 a lack, 없음, 없음을 주는. 그리고 and minimal challenge. Minimal 한 뭐예요? 최저의, 최저의 challenge. 도전, 역경. 그리고 도전이나 역경이 아예 없는 그런 것을 주는 an existence, 존재에게 불만을 느끼는 그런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다. 그러니까 인생이 편한데, 아주 평탄한데 거기에 불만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죠. 그런 평탄한 인생에 불만을 느끼는 사람들을 기록하고 있다. 그겁니다, 지금. Allport considers it normal. 이 교수님이 그것이 normal, 정상이라고 considers, 생각한다. 뭐 하는 것이? To be pulled forward via vision of the future. 미래에 대한 vision에 의해서 be pulled forward. 앞으로 당겨지는 것이. 앞으로 당겨진다는 게 뭡니까? 어? 자기 미래에 대한 비전 때문에 그 사람이 동기부여가 생겨가지고 앞으로 나가는 것이 Normal, 정상이라고 여겼다. 근데 이 비전이 어떤 거냐면 that awaken within persons their drive. Within persons, 인간의 내면에서 그 사람들의 내면에서 그 비전이 awaken, 깨웠다. 뭘 깨워? Their drive. Drive 하면 뭐예요? 아빠 차 타고 나가는 게 아니고 뭐냐고 이게 drive. 응? 욕망입니다. 욕망. 욕망. 그들의 욕망을 깨우는. 뭐 하도록? 밑줄하도록. 밑줄하도록 그들의 욕망을 내면에서 깨우는 미래에 대한 비전. 비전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것이 자연스럽다고 여겼다. 이 교수님이. 밑줄 안 봐도 나는 뻔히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 모르겠어? 이럴 때는 쭉 간다고. 나는 여기까지만 보고도 딱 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보고도 몰랐다. 그럼 쭉 가는 거야 지금. He suggests that, 그는 that 이하를 suggest, 제안했다. People possess a need. 여기까지. 사람들은 a need. 사람들은 필요를 possess, 가지고 있다. 소유하고 있다. 어떤 필요냐면 to invent motives and purposes. Motives, 동기, 동기, 동기와 purposes, 목적, 목적을 to invent, 만들려는 a need, 필요를 소유하고 있다. 어떤 motives and purposes, 동기와 목적이냐면 that would consume their inner energies, 그들의 내적인 에너지들을 consume, 소비하는 동기와 목적을 만들려는 필요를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고 제안하였다. 맞는 것 같습니까? 응? 이런 inner energy, 이거를 발산할 수 있는, 분출할 수 있는 motives, 동기하고 purposes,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거를 태울 거 아닙니까? 얼마나 지금 왕성한데 그거를 못 태우니까 PC방 가고 친구들이랑 술 먹고 노래방 가고 여학생이랑 커플방 가고 그런 활동을 하는 게 이런 motives and purposes 이걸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못 만들어서 그래요. 주변에 그런 애들 있으면 제 강의 보라고 하세요. Similarly, 마찬가지로 세모닥치고 이건 표지판입니다. 이건 순조의 표지판. Similarly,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Erich Fromm, 이분은 철학자시죠. 굉장히 유명하십니다. 이분이 proposed a need, 필요를 제안하였다. 누구에 대한 필요? On the part of humans, 인간의 역할에서 to rise above the roles of passive creatures, 수동적인 창조물, creatures, 창조물입니다. 이제 성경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남자를 진흙으로 빚어가지고 숨을 이렇게 불어넣었다고 해요. 그 수동적인 창조물이라는 게 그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수동적인 창조물의 역할 위로 to rise, 상승하려는, 올라가려는 그러한 필요를 제안하였다. 어디로부터? In an accidental, if not random world. Accidental 하면 우연한. 우연한 것이 아니면 if not random world. 이것도 random, 이것도 우연한입니다. 이 우연한 세상으로부터 수동적인 창조물의 역할 위로 to rise, 상승하려는 필요를 제안하였다. 무슨 말입니까 이거? 응? Erich Fromm, 이 교수님이 무슨 말 하신 거예요 지금? 자기주도 학습을 하라 이 말입니다. Passive하게 살지 말고 active하게 자기주도 학습을 하세요 이 말입니다 지금. To him, 그에게는, Fromm 교수님에게는 humans are driven to, 이 숙어 하나 나왔네 또. Be driven to 쓰세요. 그냥 형용사로도 he's driven 뭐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근데 이 숙어로 be driven to 하면 뭐뭐를 성공하도록 결심하다 라는 뜻입니다. 뭘 성공하도록 결심했냐면 transcend the state, the state 상태를 transcend, 상태를 초월하는 것을 성공하도록, 상태를 초월하는 것을 성공하도록 결심했다. 누가? Humans, 인간들이. 어떤 상태냐면 of merely having been created. Merely, 단순하게, 단순하게 having been created, 창조된 상태를 transcend, 초월하는 것을 성공하도록 결심했다. 여기 보시면 having pp 나오잖아. 이런 걸 뭐라 합니까? 응? 동명사 배울 때 배웠잖아. 완료 동명사, 그지? 이런 거 왜 씁니까? 이런 것도 모르는 사람도 있어. 대학생 중에. 응? 시제가 앞서니까, 그지? 시제가 앞서니까 이렇게 쓴 겁니다. 내가 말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면 그 강의 꼭 보세요. Instead. 그래서 대신에 humans seek to become the creators. 그래서 인간들은 the creators, 창조자들이 되는 것을 추구한다. 그러니까 creator, 창조자가 창조한 것이 creatures. 여기 보시면은 creator, 창조자고 creature, 창조물. 생긴 게 비슷하지, 그지? 대신에 그래서 사람들은 창조자들이 되기를 추구한다. 그리고 창조자들은 the active shapers of their own destiny. Destiny 하면 운명입니다. 그들 자신의 운명의 active shapers. 능동적인, 능동적인 shaper. Shape 하면 형태죠. 거기다가 er 붙여가지고 형태 만드는 사람입니다. 앞에 나오는 이 creator, 이거를 또 쓰기가 싫으니까 이 shaper라고 단어를 바꾸신 거예요, 지금. 그들 자신의 운명의 능동적인 shaper, creator, 창조자. 능동적인 창조자가 되는 것을 추구한다. 누가? 사람들이.
Rising above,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 뭐 위로? The passive, 수동적이고 and accidental nature of existence. 존재의, 우리 존재의 수동적이고 accidental, 우연한 본질, 본질 너머로 뛰어오를 때 humans generate their own purposes. 인간들은 그들 자신의 purposes, 목적들을 generate, 만든다. And thereby, 이 thereby 이것도 표지판입니다. 세모 딱 치세요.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provide themselves with a true basis of freedom. 그들 자신에게 공급한다. 뭘 공급해? A true basis of freedom. 자유의 진정한 기반을 공급한다. 무슨 말입니까 이게? 응? 여러분들 수험생들의 얘기네요. 그죠? 나의 미래는 내가 공부하는 거에 달려있어요. 요새 보면은 의대가 인기가 짱이잖아. 그지? 인기가 짱이잖아. 그지? 인기가 짱인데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의대 가면 아빠가 비록 트럭에다가 뻥튀기 기계 놓고 뻥튀기 파시지만 내가 의대에 가면 잘 살 수 있잖아. 그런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있고, 어떤 애들은 그런 게 없어. 집도 먹고 살만하고 아빠 돈도 잘 벌고 별로 원하는 게 없어. 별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했다시피 PC방 가고 친구들하고 술 먹고 노래방 가고 여자애랑 커플방 가고 그런 활동을 하는 겁니다. 두 가지 인간이 구별이 되지, 그죠? 응? 그지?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자기의 비전을 가지고 자기의 운명을 바꾸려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지, 그지? 그게 요지잖아. 왜 이런 걸 내겠습니까? 학평에. 이거 보고 생각 좀 하라고, 니네 보고. 알겠지? 여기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여기? 어? 뭐가 들어가 있어요? 자기의 인생을 발전시키기 위한 그들의 drive, 욕망을 awaken, 일깨우는 그런 vision, 그죠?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기가 뭐 되고 싶은 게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없잖아. 그게 아무것도 없고, 뭐 비전, 뭐 되고 싶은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요리를 배우세요, 요리. 아시겠죠? 그래서 3번 보면은 their drive to suppress their negative emotions. 그들의 negative emotions, 부정적 감정들을 suppress, 억제하는 그들의 욕망. 전혀 엉뚱한 소리죠, 그죠? 4번 욕망인데 어떤 욕망이냐면 drive to sacrifice themselves for noble causes. Noble causes 하면 숭고한 목적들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나라를 위해서 전쟁에 나와 싸운다든지 소방관 아저씨들처럼 불이 났는데 불을 끈다든지 그런 걸 하면서 sacrifice themselves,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그런 욕망. 좋은 욕망인데 엉뚱한 소리죠, 그죠? 5번 drive to show admiration for supernatural power. Supernatural power 뭡니까 이게?
초자연적인 힘입니다. 뭐 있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몰라? 예수님이 뭐 죽은 사람들을 다시 살리고 뭐 이런 거, 그런 게 supernatural power 되겠습니다. 그런 초자연적인 힘에 대한 admiration, 존경, 존경을 보이려는 욕망. 이것도 전혀 엉뚱한 소리고 이거는 인간에게 있는 욕망인데 이 요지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죠. 그죠? 1번 drive to alter the course of their lives. 그들의 인생들의 the course, 길을 alter, 바꾸려는 욕망. 이거지, 그지? 응? Alter 이 단어를 몰랐다고? 만약에 몰랐으면 오답을 지웁니다. 2번 drive to possess more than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소유하고 싶어하는 욕망. 이거는 인간의 본성인데 요지와는 상관이 없죠. 그래서 1번밖에 없습니다. 그래, 이런 욕망이 있어야 된다고. 근데 요새는 아버지가 뻥튀기에 싣고 다니면서 장사하시는데 자기는 의대 가겠다고. 그런 학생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옛날에는 가끔씩 봤는데 이젠 없어. 그런 애들은 어디 가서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야 됩니다. 집이 가난하다고 포기하면 안 되지. 열심히 해가지고 아빠보단 잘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자기의 인생의 어떤 course, 길을 변화시키기 위한 vision, 그게 먼저 있어야 돼요. 그게 있어야 목표가 생기고 목표가 생겨야 공부할 힘이 납니다. Anyway, 틀렸다고 슬퍼하지 마시고 여기 나오는 단어, 숙어, 어법, 우리 발음, 발음까지 다 몸에 익히셔야 돼요. 아시겠죠? 단어장을 성의 있게 만들라고. 그거 안 하면서 공부로 성공할 생각하지 마세요. 다른 거 하는 게 빠를 겁니다. 그리고 읽어볼 건데 읽기를 꾸준하게 하시면 독해 속도가 2배속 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ordon Allport argued that history records many individuals who were not content with an existence that offered them little variety, a lack of psychic tension, and minimal challenge. Allport considers it normal to be pulled forward by a vision of the future that awakened within persons their drive to alter the course of their lives. He suggests that people possess a need to invent motives and purposes that would consume their inner energies.
Similarly, Erich Fromm proposed a need on the part of humans to rise above the roles of passive creatures in an accidental, if not random, world. To him, humans are driven to transcend the state of merely having been created. Instead, humans seek to become the creators, the active shapers of their own destiny, rising above the passive and accidental nature of existence. Humans generate their own purposes and thereby provide themselves with a true basis of freedom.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